자, 오늘 히브리어 알파벳 22글자 가운데 제일 첫 번째 1번 타자, 1번 순서 알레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또 묵상하겠습니다. 공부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니다. 시작. 알레프.
알레.
다시 한번 알레프.
알레.
순서상으로 몇 번째? 제일 첫 번째. 그 다음에 숫자 값도 1. 1 하면 첫 번째 하면 누구 생각나요? 하나님. 알레프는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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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글자예요. 알레프. 자, 이게 무슨 모양 같아요? 짠, 짜잔. 황소머리, 황소, 황소. 황소 같아요? 네, 황소. 형상은. 그래서 히브리어는 하나님께서 우리 그 유치원만 들어가도 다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어떻게 글자를 만드셨다 그랬어요? 사물의 모양을 본따서 하나님께서 글자를 만드셨다. 4살만 돼도 안다니까. 2살만 돼도 안다니까. 그래서 이 알레프는 무슨 모양? 황소머리를 본따서 만든 글자다. 황소머리 같죠? 네, 황소 뿔이 있고. 상징적 의미가 뭐냐? 황소하면 생각나는 게 뭐야? 그놈이 힘이 세잖아. 뿔이 막 이제 아주 튼튼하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제가요, 시골에서 농사 지을 때, 제가 농사 지었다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 소들 먹이잖아. 황소가 이렇게 거느는데 제가 그 옆으로 갔다가 어우, 뒷발로 차였다니까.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죽는 줄 알았다니까. 황소가 그렇게 힘이 세요. 발로 차였으니까 그렇지, 뿔로 받쳤으면 더 위험하죠. 그렇죠. 뿔이 날카로우니까. 하나님께서 목사 만들려고 살려주신 줄 믿습니다. 그때 죽었으면 여러분 저 못 만났어. <laughs> 자, 그래서 황소는 뭘 상징한다? 힘. 그 다음에 또 첫 번째 글자니까 1번 숫자 1은 시작. 근원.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시는 누구? 하나님. 하나님이 출발이고 근원이고 알파와 오메가. 알파 오메가는 이거 헬라니까 우리 히브리어 개념으로 처음이에요. 처음 시작. 그냥 알레프예요. 알레프. 그래서 히브리어로는 알파가 이게 알레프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헬라어는 뜻이 약해. 물론 헬라어도 다 귀하지만 모든 언어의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언어의 기원은 하나님의 언어인 이 히브리어예요. 히브리어. 영어 A도 알레프에서 왔어요. 알레프에서. 이 모양이 나중에 이게 점점 세월이 흐르면서 1000년, 2000년 가면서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뭐 비슷하죠. 이렇게 하면 거꾸로 A자가 나오잖아.
예.
실제요.
예.
A가 히브리 알레프에서 왔다니까. 그러면 또 뭐냐? B. 영어로 B 있잖아. B. B는 히브리어 베이트에서 왔어요.
A.
베이트가 이렇게 집 모양인데 그게 이렇게 세월이 지나면서 나중에 B 모양으로 바뀌어요.
음.
모든 언어의 기원도 하나님 알 수 있는 언어인 이거 히브리어고, 그다음 알레프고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상징은 그래서 하나님을 나타낸다. 요놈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이죠. 그때 잘못했으니까 요놈이라 그런 거예요. <laughs> 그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에 들어가게 되죠. 그래가지고 모세가 산에서 좀 늦게 내려온다는, 늦게 내려오니까 기다리다 못해가지고 이 참을성이 없어가지고 뭘 만들었어요? 그 송아지 만들었잖아. 그걸 거기다 막 그것도 금으로. 그때 왜 그놈들이, 아이고, 죄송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했으니까 왜 금송아지를 만들었겠어요? 하나님을 본따서 만든 거예요. 하나님 대신에 하나님이 경배받아야 될 그 자리 제단에 뭘 올려놨어요? 그 옛날에 애굽에 있을 때 애굽인들이 섬기던 우상이 많았어요. 10가지 대표적인 10가지 재앙, 그 10가지 그 재앙을 때렸는데 그 지금 우상을 때려 부순 거거든요. 하나님이. 그 중에 송아지도 하나의 우상이었어요. 그런데 이건 사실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 자리다 나머지 10가지 우상 중에서 왜 하필이면 금송아지를 그들이 세웠냐면 여기 하나님, 진짜 하나님 대신에 자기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모방해서 세운 거예요. 왜냐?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황소에 빗대서 이렇게 알레프를 글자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 사탄은 미리 알았죠. 그래서 금송아지 우상을 세운 겁니다. 다 이렇게 이 히브리어 글자 하나만 가지고도 이렇게 다 뿌리가 나오는 거예요. 다 역사적인 뿌리가 나오죠. 이 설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어를 공부해야 됩니다. 자, 이제 예시를 적용을 하면 우리 아담이 이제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지으신 피조물인데 인간인데 아담 할 때 아담의 그 히브리어 보면 아담이 아담이에요. 그때 보면 이 알레프가 들어가요. 첫 번째 글자 아담. 이 알레프가 들어간 글자가 대표적으로 아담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아담은 남자고 하와는 여자. 요걸 남자 여자를 할 때는 이제 요걸 이제 히브리어가 바뀌어요. 이시. 한번 따라해봐요. 시작. 이시. 요거는 남자. 우리 백일정 집사님이 이시야. 안 목사도 이시야. 아담도 이시. 여자는 우리 전도사님, 권사님들은 이샤. 한번 해보십시오. 시작. 이샤. 근데 거기 뭐가 들어가요? 내가 히브리어 이제 여러분 어려우니까 이제 한글로 썼는데 그게 전부 알레프가 들어가요. 알레프가 덮어 들어가고 이제 뒤에 시는 이제 그 신신타우 할 때 그 신신타우 21번째 그 알파벳이 들어가죠. 그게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근데 제가 무슨 얘기를 듣냐면 아담이나 하와나 누구 형상으로 지음받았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았으니까 거기에 하나님 숫자, 하나님의 글자가 들어가죠. 알레프가 들어가는데 거기서 알레프를 딱 떼버려. 이시에서 알레프를 떼버리고 이샤에서 알레프를 떼버리면 뭐만 남아?
몸뚱아리만 남는다는 몸뚱아리. 하나님이 빠져버리고 알레프가 빠지면은, 자, 영적으로 잘 들으셔야 돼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영이 떠난 존재는 아무리 천하 없는 절세 미인이고 미남이라 해도 영혼 없는 혼까지 있지만 하나님의 영이 빠진 얼 빠진 짐승이 된다. 알레프가 빠지면 그때부터 이 시에서 알레프가 빠지고 이 시에서 알레프가 빠지고 그 뒤에 거만 남으면 짐승이 된다. 사랑하는 우리 온영한교회 성도님들 절대로 주님 오실 때까지 영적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짐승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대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아멘. 예루살렘 마찬가지. 예루살렘도 제일 첫 번째 히브리어 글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에서 왼쪽으로 나가는데 순서가 거기도 알레프가 첫 번째 알레프가 들어가요. 그리고 뭐 이렇게 라메도 들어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샬롬이 나오는데 예루란 뜻은 예루살렘 사실은 두 음절로 나눠서 우리가 해석하면 예루라는 것은 위로부터 내려온다는 뜻이 있어요. 위로부터 뭔가 내려와야 되죠. 뭘 받아야 되죠? 하나님의 은혜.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리로부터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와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내려와야 된다는 거죠. 이게 예루라는 거예요. 그러면 샬렘은 뭐냐? 샬렘은 샬롬이잖아요. 그죠? 평화. 저와 여러분이 진정으로 우리 마음의 안식을 누리고 평화를 얻을 수 있는 길은 이 땅에서는 없다는 거예요. 남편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식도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로부터? 오직 위로부터. 저 위에 계신 하나님께로부터만, 하늘 보좌로부터만 진정한 평안이 내려온다. 안식이 내려온다. 이게 예루살렘이다. 예루살렘 맞죠? 예, 평화의 도시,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 그래서 우리가 항상 시편 122편 6절 말씀 우리가 기억하죠. 너희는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케 되리로다. 정말입니다. 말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우리 교회가 예루살렘을 사랑하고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가운데 적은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하실 일 다 하시잖아. 그렇죠? 하나님 다 채우시고. 아니 이 지하 성가교에서 우리가 20명 가까운 선교사님들 그 사역을 돕고 있잖아요. 매달 선교비가 나가잖아요. 이 코로나 사태 가운데도 하나님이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들어 쓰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도 마찬가지. 아멘 어디 있어요? 고린도후서 1장 20절에 아멘 나오잖아요. 아멘을 잘 하셔야 돼요. 저기 누가 아멘 안 하는 거 내가 잘 보고 있어요. 아멘 안 하는 것들은 간첩이야. <laughs> 용서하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더 잘하네.
아멘. 자, 우리 온양 성도님들 참 아멘을 잘하셔. 제가 시킨 적이 없어. 알아서 하더라고요. 근데 하나님 말씀이 있으니까. 자, 고린도후서 1장 20절. 거기 나온다니까. 이런 말씀 여러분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번지수를 잘 알아야 돼. 번지수. 번지수가 뭐냐면 성경에 어느 성경 몇 장 몇 절 여기 성경의 말씀의 번지수라는 거예요. 아멘. 다 기억할 수 없지만 중요한 거 그래도 여러분 이런 건 기억하고 있어야 되죠. 어디? 고린도후서 1장 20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기 아멘. 그때도 뭐가 들어가? 알레프가 꼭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이 알레프가 이렇게 귀하게 쓰이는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어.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온양계 우리 자녀들은 다 첫 번째 인생에 우리 교회 여러분 가정에 우리 여러분들 자녀의 첫 번째 순위는 순서에 누가 와야 된다? 자식도 아니고 남편도 아니고 마누라도 아니고 어? 누가 와야 돼? 하나님. 그걸로 히브리어 글자로 얘기하면 알레프. 할렐루야. 여기까지 다 깨달으셨죠? 아이고 신나죠? 이렇게 재밌고 신나는데 은혜가 되는데 히브리어를 공부 안 해? 아이고 딴 교회 가라 그래, 가라 그래. 그렇지, 자기 목 손에. <laughs> 자, 결론. 오늘 새롭게 깨달았어. 이거. 두 번째 할 때 이거 못했어. 세 번째 정확하게. 자, 여기 잘 보세요. 이게 알레프잖아. 근데 요거는 제가 일부러 빨갛게 물 들어갖고 왔어. 피를 묻혀왔어. 피 같아요? <laughs> 자, 여기 이제 이 히브리어는 참 재밌는 게 요거 한자인데 또 요걸 이렇게 또 분해하면 합성어가 되는 거예요. 그런 히브리어가 대부분 그래요. 합성이 돼 있어. 요거는 알레프는 두 단어가 합성되어 있어요. 자, 보세요. 요거 여기 이렇게 삐치는 거, 이렇게 삐치고 요건 거꾸로 삐쳤는데 요거는 히브리어 유드 여섯 번째 글자 요드 혹은 유드는 예수님 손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예수님 손, 아까 그랬잖아요. 히브리어는 사람이나 사물의 모양을 본따서 만들었다. 이 요드는 요 윗부분하고 요 아랫부분은 요건 손을 뒤집은 거고, 이게 원래는 요 팔꿈치부터 요 손까지인데, 여기 이제 요드인데, 요거 윗손, 요거 팔꿈치라고 보면 돼. 팔꿈치에 손이 달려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 손인 거야. 아랫손은 누구 손? 여러분 손. 죄인의 손, 인간의 손. 근데 알레프는 하나님이라 했잖아. 그렇죠? 그럼 윗손은 누구요? 예수님 손이니까 예수님 원래 하늘 보좌에 계셨잖아. 그렇죠? 그런데 이 더럽고 악한 이 안목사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여러분 안에 찾아오셨어. 무엇으로? 이 가운데 막대기, 이거는 바브요. 우와우 혹은 바브, 히브리어 글자 네 번째 글자인데 이거는 예수님의 손과 발에 박은 못이요. 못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자, 이건 다시 말씀드려서 이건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상징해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이거는 브릿지야, 브릿지. 십자가인데 십자가는 하늘과 땅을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 더러운 이 죄인 인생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해서 하늘 보좌를 이렇게 하늘 보좌 인간을 가로질러 놓여진 십자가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 가운데 글자, 이게 빗금 원래는 똑바로 세워야 했는데 이렇게 글자를 조금 이렇게 옆으로 좀 뉘었어요. 그래서 이건 십자가 브릿지인 거예요. 그래서 이 알레프 글자 속에 누가 들어있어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흐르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구약 설교 안 해도 이 설교만 들어도 여러분 이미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아멘을 받으면 여러분 안에 이 예수 피가 여러분들 모든 죄와 모든 원죄와 자범죄를 다 씻어 없애버리기 때문에 구원이 임하게 돼요. 히브리어 알레프 한자를 가지고 구원을 할 수 있다니까, 인생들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히브리어를 열심히 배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알레프 이렇게 귀한 하나님의 글자라는 것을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모든 순위를 항상 우리 자녀가 됐든 우리 가정이 됐든 직장이 됐든 우리 교회가 됐든 이 나라가 됐든 모든 순서, 가장 제일 앞에 놓여야 될 순서, 그 순서는 뭐라? 알레프. 또 곧 하나님이 그 자리에 오셔야 된다. 우상, 짐승, 그 뭡니까, 송아지 대신에. 그렇죠? 자, 이 알레프의 은혜가 오늘 충만히 하늘 보좌로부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또 가정과 자녀들에게 우리 교회와 열방 가운데 이 미국 위에 충만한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지요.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아이고.